미백과 주름 개선이 된대요. 발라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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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막, 막. 자, 자, 얼마 전에 넷마블에서 머지쿵야 아일랜드라고 그, 어? 게임이 새로 나왔습니다. 이 게임 아세요, 여러분들? 요거 아시죠? 그 쿵야 캐릭터. 요거 그 옛날에 그 캐치마인드 같은 데서 유행했던 캐릭터잖아. 어? 어, 여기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쿵야 아일랜드 쪽에서, 머지 쿵야 아일랜드에서. 그래서 선물 어떤 거 보내줬는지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어, 꽤 커. 근데 진짜 커요, 이거. 농담이 아니고 이건 진짜 커요. 이거 봐. 여기는 넷마블도 테이프가 넷마블이에요. 어. 쿵야 겜크닉 시리즈를 소개합니다. 이 선물 상세 정보가 써있는데 그냥 직접 까서 볼게요. 뭘 이걸 보고 있어. 직접 까서 보면 되는데. 짜잔! 가방이죠? 가방 그 피크닉 그 그런 건가 봐. 여기 상자 속에 또 상자가 있습니다. 안에 뭐가 들어온지 한번 까보. 요거부터 까볼게요. 아, 이렇게 안에 뭐 이렇게 인형 같은 게 좀 들어있네요. 이게 그거잖아. 이 재질이 아이스박스 재질 있잖아요. 아이스박스 재질 그거예요. 그 맥주 같은 거 이제 담아갈 때 좋죠. 한강 같은 데 가가지고 이제 그 조질 수 있죠. 자, 첫 번째 선물. 얘 이름이 뭐죠? 이 친구? 주먹밥인데, 아 그냥 얘가 침낭 안에 침낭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 컨셉 뭔지 알죠? 그리고 요거 얘 얘는 뭐죠? 양파쿵야예요. 양파쿵야. 얘가 아, 뭐 버섯 버섯 뭐 그런 애고, 얘도 이제 주먹밥 주먹밥 쿵야. 키링이구나. 이게 다 이게 키링이 뒤에 있네요. 핸드폰에 걸고 다니는 건가? 주먹밥 쿵야 멀티 마그넷. 아, 이렇게 딱딱 이렇게. 아, 이건 뜯어볼게요. 뭔지 궁금하다. 책갈피인 것 같은데? 책갈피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자석 이렇게 딱딱 붙게 집게처럼 이렇게 딱 뭐 그 이렇게 붙이고 그럴 수 있겠. 어, 다음은 쿵야 스티커. 쿵야 캠핑 데코 스티커래요. 이거는 방부제. 야, 얘는 이제 얘가 그거다. 매트래. 피크닉 매트래. 이건 뜯을게요. 이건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생겼고, 아, 이렇게. 아, 돗자리 돗자리 돗자리. 어, 아, 거꾸로 해. 돗자리. 쿠야 캠핑. 이거 가방이 이렇게 붙어있고 이걸 다시 합쳐야 되는데, 아이씨.
이렇게 해서 이 주머니에 붙어있잖아. 이거를 뒤집어. 이렇게 뒤집는 식으로 넣어서 깔끔하게 다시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 뭐 아까 처음이랑 비슷하죠? 이 안에는 이런 게 다다. 인형, 자석, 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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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스티커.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 여기 안에 엄청난 게 들어있대요. 안에 안에 뭐가 있냐면은 이거 나시가 아니고 여러분들 <laughs> 이거 나시가 아니에요. <laughs> 나시가 아니고 장바구니가 들어있네요. 이걸 어떻게 입어 미친놈아. 밑에 안 뚫려 있어요. 장바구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나시가 아니고 장바구니에요. 이렇게. <laughs> 근데 이게 괜찮은데? 어울리는데요? 좀 섹시한데? 그 요즘 여자분들 배꼽 이렇게 들어놓잖아. 약간 뭐 이렇게 밑에 뚫어가지고 입어도 뭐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긴 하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너무 나시 같지 않아요? 나만 그렇게 느껴요? 딱 보자마자? 딱 이 느낌의 나시 같아. 자, 여기서 요거는 다 마무리가 됐고요. 요거 들고 가면은 여러분들도 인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요거 뭘까요? 나 요거, 요거 진짜 궁금하다. 요거 뭘까? 요게 아까 그 요것보다 무거워. 이 안에는 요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다시. 어? 상자 안에 또 이렇게 포장이 돼 있네요. 먹을 거야 이거? 설마? 이렇게 돼 있네. 된장 같지 않아요 느낌이? 된장? 메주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또 까보겠습니다. 음. 음, 일단 메주 냄새는 안 나요. 이거, 이거는 진짜 그냥 포장지야? 요즘은 포장을 이렇게 해요? 약간 인스타 감성인가 이게? 왠지 화장품 같은데? 화장품 느낌 나, 나지 않아요? 마이 스킨 솔 쿠야. 깡통으로 돼 있고 일단 안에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 얘는 이름이 뭐야? 왕개 쿵야예요. 왕개. 이렇게 선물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이게 뭐죠 근데? 세라피움 모이스트인 트리트먼트랑 그립톡하고 세라피움 다꾸 스티커. 화장품이네요. 되게 막 그거 같아. 그 횟집 가면은 회 밑에 그 뭐 깔려있잖아요. 이거 그립톡. 요거 요거 하고 다닐까 나? 어울려요? 오빠들? 요거는 세라피움 모이스트인 트리트먼트 미백과 주름 개선이 된대요. 발라보겠습니다. 음. 일단은 화장품 냄새가 나네요. 어우, 땀이 좀 나는데 그냥 바르자. 오, 막, 막 이래요. 여러분들 보여요? 막 이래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의 화장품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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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송뽀송하네요. 아, 아, <laughs> 막, 막, 요거요? 요거 뭘 발랐냐면은 세라피움 모이스트 인 트리트먼트 발랐습니다. 어, 막 향이 막, 음, 막 향이 막, 어, 막 향이 엄청나요. 엄청난 향이야. 무슨 향이냐면은 표현이 안 된다. 포장이 돼 있다는 거. 여자분들이 좋아하시겠네요. 나중에 이제 인싸가 되기 위해 여자친구를 만들면은 요런 걸 딱 이제 하나 딱 선물해 주면은 막 여자 막 감동해가지고 막 눈물 질질 짜고 어? 그럴 수 있다는 거. 자, 여기 아까 제가 봤던 상품들이 있네요. 이쪽에. 아, 이 이쁜 이 쿨러, 쿨러백을 넷마블 스토어에 가면은 여러분들도 구매를 할 수 있다.